서른두 살의 켄 윌슨은 건설업에 종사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매일 사무실과 공사 현장을 오가며 일정이 잘 진행되고 있는지 확인해야 했습니다. 공사 현장은 위험도 뒤따랐지만 소음이 매우 심해서 켄은 남은 인생을 이 소음소리와 함께 살아가야 하나라는 생각을 하곤 했습니다. 그는 휴일이면 스쿠버 다이빙 하는 것이 가장 큰 행복이었습니다. 바닷속에 들어가면 공사 현장에서 늘 들어야 하는 소음 대신 모든 것이 고요해서 명상을 하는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평온한 바닷속의 세상은 켄에게 큰 위로가 됐습니다. 그는 스킨스쿠버 실력이 좋았기 때문에 혹시나 하는 마음에서 자격증을 따놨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일이 직업이 됐으면 하는 마음이 컸던 켄에게 기회가 왔습니다. 켄은 우연히 신문을 보다가 웨스트엔드 다이빙 센터에서 스킨스쿠버 강사를 구한다는 광고를 보게 됐습니다. 혹시나 하는 마음에서 이력서를 제출한 켄은 강사로 일할 수 있게 되면서 드디어 공사 현장을 떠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회사의 대표는 캐시 고르곤이라는 여성분이었는데 멕시코 해안가에 위치한 코스멜 아일랜드에서 조그만 리조트도 함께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미국에서 고객을 모집해 함께 코스멜 아일랜드로 가서 스킨스쿠버와 멕시코 관광을 하는 프로그램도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켄은 이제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돈을 벌 수 있게 됐으며 또한 스킨스쿠버를 하며 즐거워하는 사람을 보는 것이 큰 기쁨이 되었습니다. 고용주 캐시와 직원 켄은 마음이 잘 맞아서 친구처럼 지내면서 즐겁게 일을 진행했습니다. 열심히 일한 켄은 휴가를 맞이해 센터 대표인 캐시, 지인 두 명과 함께 코스멜 아일랜드로 일주일 휴가를 떠나게 됐습니다. 켄은 설레는 마음으로 아일랜드에 도착해 바다와 하늘을 보며 천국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코슈멜 아일랜드는 캔쿤에서 남쪽으로 네 시간 정도 내려가야 하며 브라질에서는 육십오 킬로미터 북쪽에 위치한 곳으로 아름다운 모래사장과 크리스탈 바닷물을 볼 수 있으며 바닷속은 더욱 아름다운 곳입니다. 우리나라 여행자분들도 캔쿤을 방문할 때 코스멜 아일랜드를 찾는 경우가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아일랜드에 도착한 네 명의 친구들은 일주일 휴가 중에 육 일을 바닷속에서 보냈습니다. 오전에 일어나 여유롭게 브런치를 먹고 배를 타고 나가서 제일 좋은 스팟을 찾아 스킨스쿠버를 즐겼습니다. 저녁에는 라이브 뮤직을 들으면서 식사와 칵테일을 즐기며 바닷속에서 본 여러 가지 풍경을 이야기하며 재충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오늘은 드디어 휴가의 마지막 날입니다. 내일 오전에는 공항으로 가서 세인트 루이스로 돌아가는 일정이 잡혀 있어 마지막 날은 멕시코 마야 유적지를 방문해서 구경할 예정입니다. 네 명은 어젯밤 늦게까지 술을 마셨지만 정오부터 사십 도까지 올라가는 날씨 때문에 오전에 한 시간 반 정도 관광지를 빨리 방문할 예정이었습니다. 아침 여덟 시에 로비에서 만나 조식을 먹고 일찌감치 유적지로 향해 열 시쯤에 코스멜 유적지에 도착해 매표소에서 표를 구입했습니다. 켄이 표를 구입할 때 현지인 한 명이 다가와서 투어 가이드라고 자신을 소개하며 유적지를 함께 돌며 설명해 주겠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켄은 한 시간 반 정도 머물다가 예약된 레스토랑에서 점심을 먹을 예정이기 때문에 가이드까지는 필요 없다고 느껴 거절했습니다. 현지인 가이드는 자신이 길을 잘 알고 있으니 안내를 받으면 더 편할 거라고 다시 한번 이야기했지만 정중히 거절하고 입구로 들어섰습니다. 천년 전에 만들어진 문명을 꼭 봐야 한다는 생각에 켄은 들떠 있었으며 구매한 표를 보니 정면에 있는 사진 속 유적지는 꼭 봐야 한다고 매표소 직원이 알려줬습니다. 입장표 뒷면은 지도로 되어 있어 찾기는 쉬울 듯 보였습니다. 길을 따라 걸어가니 유적지 하나가 보였고 친구들과 함께 사진을 찍으면서 둘러봤습니다. 유적지는 정글 안에 위치해 있었는데 나무가 빽빽하게 많아서인지 숨쉬기가 어려웠습니다. 사십 도가 넘어가는 정글 안은 나무 때문에 바람도 불지 않았으며 습기도 많고 게다가 모기가 너무 많아서 캐시는 계단에서 기다리고 있겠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켄과 두 명의 친구는 지도를 확인해 보니 십오 분만 더 길을 따라 걸어가면 표에 찍혀있는 유적지를 볼 수 있었습니다. 세 명은 이 유적지까지 가보기로 했습니다. 십 분 정도 길을 따라 걸어가던 나머지 두 명의 친구도 너무 더워서 더 이상은 못 가겠다고 이야기하며 캐시가 기다리고 있는 계단 쪽에 가 있겠다고 했습니다. 켄은 혼자서라도 가기로 결정하고 오 분만 더 걸어 금방 다녀오겠다고 이야기하고 정글 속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오전 열한 시가 되어가자 벌써 너무 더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켄은 길처럼 생긴 곳을 따라 계속 걸어 들어갔는데 어떤 표지판도 없었고 유적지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십오 분은 더 걸었던 것 같은데 아무것도 나오지 않자 돌아가야겠다는 생각을 하고 뒤를 돌아섰을 때 모든 나무가 같아 보였고 갈림길에서 어느 쪽을 선택해야 할지 헷갈리기 시작했습니다. 더 길같이 생긴 곳을 선택해 걸어 들어갔는데 곧 나무로 막혀 있어 다시 돌아 나와 다른 길을 걸어갔지만 보던 나무가 아닌 것 같았습니다. 켄은 다시 돌아 나와 거의 뛰다시피 길을 찾았는데 이제는 모든 길이 똑같아 보였습니다.
계단 쪽에서 기다리던 캐시와 두 친구는 삼십 분, 사십오 분이 지나자 켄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켄은 누구를 기다리게 하거나 폐를 끼치는 성격이 아니었기 때문에 캐시는 초조해지기 시작했지만 우선 조금 더 기다려보기로 했습니다. 한 시간 반이 지나자 그녀는 매표소로 돌아가 가이드에게 켄을 찾아달라고 부탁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 돌아서서 계단을 올라가고 있었습니다. 그때 정글 속에서 캐시의 이름을 부르는 켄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두 명의 친구는 아무 소리도 안 들린다고 했지만 캐시는 다시 계단 쪽으로 내려가 켄, 나 여기 있어 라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이 소리를 들은 켄은 결정적인 실수를 하게 됩니다. 길을 따라 걸으면서 입구를 찾아갔어야 했는데 패닉에 빠진 켄은 소리가 나는 쪽으로 나무를 헤치며 무작정 뛰기 시작했습니다. 캐시는 계속 소리를 질러서 자신의 위치를 알렸습니다. 길을 찾아서 뛰던 켄은 하늘을 보며 동서남북을 구분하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해는 머리 중앙에 있어 도움이 되지 못했습니다. 켄은 나무가 많은 곳에는 메아리가 울려서 소리의 방향을 잘못 판단할 수 있다는 걸 전혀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당시 켄은 메아리를 따라서 입구와 반대 방향으로 정글 속 깊은 곳으로 뛰어들어가고 있었습니다. 얼마를 뛰다가 캐시의 이름을 다시 불렀지만 이 소리는 이제 캐시에게 들리지 않았습니다. 캐시는 매표소 안내원에게 이 사실을 알렸습니다. 켄이 길을 잃은 지 여섯 시간이 지났습니다. 그러나 그는 여전히 입구 앞쪽에서 길을 못 찾고 있다고 생각해 금방 이곳을 빠져나갈 수 있다고 생각했으나 정글의 해는 벌써 지기 시작했습니다. 켄은 너무나 당황해서 계속 뛰었기 때문에 벌써 정글 깊은 곳으로 이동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나마 다행인 것은 켄은 담배를 피우기 때문에 성냥을 가지고 있었고 그날 밤 모닥불을 펴서 자신의 위치를 알린다고 생각했지만 숲이 너무 우거져 하늘에서는 그가 전혀 보이지 않았습니다. 동물의 소리와 긴장감으로 잠을 전혀 자지 못하고 첫째 날을 보냈습니다. 아침이 밝았습니다. 두려웠던 마음이 사라지면서 오늘은 빨리 구조되어 비행기 시간에 늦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캐시가 자신이 길을 잃은 것을 인지했으니 곧 구조대가 오고 씻지도 못하고 공항에 가야 할 것 같아서 걱정이 됐습니다. 그렇다고 가만히 구조대가 올 때까지 기다릴 수는 없으니 입구를 빨리 찾아야 되겠다고 생각하고 다시 입구를 찾기 위해 여기저기 뛰어다니기 시작했고 그는 더 깊은 정글 속으로 들어가고 말았습니다.
시계를 보니 비행기를 놓쳤다는 것을 알았고 밀려오는 근육통으로 앉아서 쉴 수밖에 없었습니다. 정오가 되자 사십 도가 넘는 날씨에 땀이 비오듯 흘러 수분이 더 빠져나가지 않게 그늘에서 물이 있는지 둘러보며 하루를 보냈습니다. 그는 나뭇잎에 맺혀있는 이슬 같은 것을 빨아먹었는데 균이 있을 것 같았지만 어쩔 수 없었습니다. 수분이 조금이라도 있어야 신장이 기능을 멈추지 않기 때문에 그는 수분처럼 보이는 것을 최소한으로 마시며 길을 찾았습니다. 수분도 수분이지만 모기 때문에 켄은 너무나 힘들었습니다. 밤이 되자 모닥불이 아닌 나뭇가지를 모아 크게 불을 냈습니다. 불은 켄의 키 높이보다 높이 불타올라 곧 구조되리라 생각했지만 하늘에서 내려다보면 전혀 보이지 않는다는 걸 몰랐습니다. 정오가 되자 헬리콥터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고 그는 하늘을 보며 헬리콥터가 어디서 오는지 살피다가 나무를 타고 기어 올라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나뭇가지에 자신의 티셔츠를 묶어 흔들며 자신을 발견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했습니다. 헬리콥터는 저쪽 편을 계속 빙글빙글 돌았습니다. 그러다가 자신이 있는 쪽으로 와서 바로 머리 위에서 가만히 있는 것이었습니다. 켄은 조종사가 금발인 여자인 것과 그녀가 테니스 운동화에 금색 선글라스를 꼈다는 것까지 보았습니다. 켄은 드디어 구조가 되는구나 생각하며 계속 소리를 지르며 구조 요청을 했지만 조종사는 옆에 있는 사람과 이야기를 나누는 듯 보였고 헬리콥터 왼쪽에 있는 자신을 보지 못했습니다. 몇 분을 그러다가 헬리콥터는 다른 방향으로 날아가 버렸습니다. 켄은 지금 일어난 일이 무슨 일인지 파악이 안 됐으며 자신이 발견되지 않았다는 것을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성냥도 다 떨어지자 가방 안에 있던 비디오 카메라 전선을 이용해 불을 붙여보려고 했지만 실패했습니다. 매일매일 정글을 빠져나가기 위해 걸었지만 제대로 길을 찾아가는지도 의문이 들었습니다. 절망한 그는 사 일은 한 군데에 앉아서 구조대를 기다리기만 했습니다. 첫 번째 헬리콥터를 보고 두 번째 헬리콥터도 봤지만 먼 지역을 수색하는 듯 보였고 켄의 몸은 더 이상 버티지 못하고 환상을 보기 시작했습니다. 손가락이 여러 개로 보이기도 했으며 뜨거운 물에 샤워하는 환상도 봤고 택시를 타고 호텔로 돌아가는 일도 있었습니다. 작은 도마뱀을 어쩔 수 없이 잡아먹으면서 길을 찾던 켄은 이제 모든 것을 포기하고 편안하게 자리에 누웠습니다.
삼 일 전부터는 몸에서 영혼이 빠져나와서 자신이 걷는 모습을 지켜보는 경험까지 해서 지금 살아있는지 죽어있는지조차 인지가 되지 않았습니다. 누워서 하늘을 보니 하늘에는 독수리떼가 빙빙 돌며 자신이 죽기를 기다리는 듯 보였습니다. 계속 누워있던 켄은 죽더라도 걷다가 죽어야겠다는 생각으로 어디를 걷는지도 모르게 비틀거리며 걷기 시작했습니다. 얼마쯤 걸었을까 켄의 눈에 버려진 생수 빈병이 보였습니다. 사람의 흔적을 발견한 것입니다. 빈병을 끌어안고 앞으로 한 발짝씩 걸어나갔더니 더 많은 쓰레기들이 보였습니다. 그 쓰레기를 따라 이, 삼 분 더 걸었더니 정글이 끝나고 해변가에 누워있는 사람들이 보였습니다. 이 해변을 켄은 알고 있었습니다. 이번 휴가 중에 놀러왔던 섬 북쪽에 위치한 해변이었습니다. 켄은 십구 일 만에 정글에서 빠져나왔습니다. 켄은 육 개월 동안의 회복 기간을 거쳐 다시 일상으로 돌아오게 됐습니다. 구조 당시 그는 이십삼 킬로그램의 체중이 빠져 있었으며 정글 속에 있는 작은 개와 모기, 개미떼들에게 물어뜯겨 피부가 너덜너덜한 상태로 탈수와 영양 부족으로 하루만 늦었어도 생사를 장담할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여행 중에 이렇게 일행과 떨어져서 사막이나 숲속, 캐년에서 조난될 경우 길을 잃은 지점에서 절대 움직이시면 안 됩니다. 구조되는 그 사람이 마지막으로 목격된 지점을 중심으로 수색을 시작하기 때문에 끊임없이 이동하면 생존율이 매우 낮아진다고 전문가들은 충고했습니다. 켄은 이번 일을 겪은 후에 사람들에게 더 친절하고 베풀며 살도록 노력했으며 다시 스킨스쿠버 강사로 돌아가 평범한 일상에 감사하며 살고 있습니다.